안녕하세요. 오늘은 덴탈 마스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음, 최근 점점 이 기온이 올라서 두꺼운 케이에프 구십사보다는 이 가벼운 덴탈 마스크를 많이 찾고 계신데요. 다만 이 일상이 되어버린 이 마스크 생활이 우리 각자의 독특함마저도 다 덮어버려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나만의 덴탈 마스크 같이 한번 만들어 보시겠습니다. 어, 이 바로 요 냅킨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. 요 냅킨은 이 천 원에 열다섯 장이 들어있어요. 어, 아시겠지만, 어, 매장 가보시면은 이거 말고도 종류가 많이 있어요. 먼저 전체를 쫙 펴주시고요. 주름을 잡는데 간격은 이 센티미터로 해주시면 됩니다. 이미 접혀있던 가운데 선부터 시작해서 위로 이 센티미터씩 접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 하나 더 접어주시면은 위쪽은 끝! 이 좌우가 맞는지 이제 확인을 한번 꼭 해주세요. 그리고 아래쪽 주름은 이제 뒤집어서 접어주는 게 좋더라고요. 어, 이 주름 위에 끝단 남아있는 것 먼저 접어주시고, 여기 안에 코 고정 빵끈이 들어갈 예정이에요. 또 마지막 밑단까지 접어주시면 주름 완성! 자, 이제 글루건으로 이제 살짝만 찍어서 붙여주, 어, 이거 아직 열이 안 올랐네요. 아, <laughs> 네. 조금만 찍어주시면 됩니다. 이 붙어 있을 수 있게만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세로 길이가 좀 길어서 이제 잘라내야 되는데 움직이지 않게 테이프로 대충 일단 잡아줍니다. 아, 그 전에 이 코 고정 빵끈을 넣어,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세로 길이가 총 십육 센티미터예요. 어, 가운데를 기준으로 양옆으로 이제 팔 센티미터씩 잡아주시면 되는데, 여기서 이제 끝으로 밖 이 센티미터를 남겨주시면 됩니다. 양쪽 똑같이 이 센티미터씩 잡아주시면 되고요. 다시 일 센티미터씩 양쪽 다 접어주도록 합니다. 이 양 끝에는 이제 고무줄을 넣어줄 거예요.
전에 쓰던 커피필터 재활용 고무줄을 사용하려고 합니다. 이제 길이가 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이제 끝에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넣어서 고정했습니다만 길이는 이제 본인한테 맞춰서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제 남은 일 센티미터를 더 접어서 글루건으로 고정. 이제 양쪽 모두 고정하면 끝납니다. 짜잔. 이제 가로 십육, 세로 십 점 오. 자, 이제 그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소재가 종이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가볍고 이제 나름 세 겹이라서 내구도도 괜찮아요. 이 숨쉬기는 입으로 할 땐 좀 불편한 감이 있는데 그래도 뭐 답답하지 않아서 좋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뭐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건강하세요.